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제가 2022년식 제네시스 G80 차량 4천만원 초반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2년 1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필수 옵션이 가득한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먼저 4륜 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거기다 파퓰러 패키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단순 판금이 딱 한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리어 패널만 판금한 교환 부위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자, 거기다 지금 주행거리가 약 6만 킬로입니다. 신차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색감도 너무 좋죠. 검정색 바디, 그리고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4천만 원 초반대 아주 메리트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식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은 검정색이죠. 대형차의 상징과도 같은 검정색. 자, 깨끗한 상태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죠. 라이트 상태 깨끗합니다. 깨진 부위 없이 깔끔한 라이트 상태. 자, 하단 앞범퍼 깨끗하죠. 스톤 칩, 기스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전방 범퍼. 자, 그릴 상태 또한 너무 깨끗하죠. 크롬 손상 없는 아주 깨끗한 그릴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스마트 센스팩이죠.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본닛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기스, 스톤 칩 안 보이시죠? 깨끗하게 상품화 했습니다. 아주 깔끔한 본닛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측면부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 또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자, 문콕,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또한 이중접합 창글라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 자, 휠 보겠습니다. 19인치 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복원 모두 끝냈습니다. 휠기스 없는 깨끗한 휠 상태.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상태 상당히 좋죠. 휠 복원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후방 보겠습니다. 차량 트렁크 상단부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깨끗하죠. 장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하단 테일 램프, 뒷범퍼 상태 또한 모두 모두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은 리어 패널 판금이 있었죠. 자, 보시다시피 일절 티 안 납니다. 트렁크 단차나 교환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 자, 거기다 트렁크 공간 내부입니다. 아주 깨끗한 공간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도 아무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외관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기스, 문콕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휠 마찬가지로 복원 모두 끝냈습니다. 휠 기스 없는 깨끗한 상태, 앞바퀴 마찬가지로 휠 상태 너무 좋죠? 깨끗합니다. 자, 거기다 덤으로 타이어 내짝도 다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검정색 바디에 깨끗한 차량 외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셨고요. 휠 복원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거기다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까지 확인 가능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실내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색상은 하바나 브라운과 마룬 브라운 투톤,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을 가진 차량입니다. 자, 깨끗한 상태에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손잡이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하단에 버튼 상태들 깨끗하죠. 손잡이 부분 역시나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도어 트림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시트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또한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시트 상태. 자, 조수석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좋죠. 아무런 손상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에 stop and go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ambient light 보이시죠? 너무 이쁩니다. 뒷좌석 또한 아주 깨끗한 도어 트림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 자, 거기다 옆 창문에는 이렇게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자, 뒷좌석 시트 또한 상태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시트입니다. 손상 오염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반대쪽 마찬가지로 시트 보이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와 DIS와 같은 편의 옵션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 공조 패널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제가 이제 탑승을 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자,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60,408km입니다. 약 6만 km 정도 주행했습니다.
누유 일절 없는 컨디션, 거기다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 한번 보셔야겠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이상 없습니다. 잘 됩니다. 자, 그리고 핸들 상태입니다. 핸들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가죽 손상 없는 깔끔한 핸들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에 리모컨 상태도 깨끗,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스마트 센스팩 적용되어 있고요. 자, 센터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입니다. 오늘의 차량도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모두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공조 패널 보겠습니다. 디지털식으로 적용되어 있죠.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 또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밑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사용하시기 너무 편리한 큼직한 DIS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밑으로는 오토 홀드 기능 보실 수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깨끗합니다. 자, 우측에는 drive select와 자동 주차 보조 기능, 거기다 주차 감지 기능 확인 가능하시고요. 오늘의 차량도 카드키를 포함해서 스마트키 총 3개인 차량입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시스템 갖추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운전석에는 HUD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색감 좋고 옵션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2022년 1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3.5 터보 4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실속적인 필요한 옵션 모두 갖춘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먼저 4륜 구동 적용되어 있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거기다 파퓰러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완전 무사고는 아니었죠. 자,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판금이 딱 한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뒤쪽 리어 패널만 판금한, 다른 부위 교환 없는 차량이었고요. 당연히 누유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자, 주행거리 확인하셨죠? 약 6만 킬로입니다. 신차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검정색 외관, 그리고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과 마룬 브라운 투톤의 아주 색감까지 너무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이 차 저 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4,190만 원입니다. 4,190만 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거리 머신 분들 탁송, 홈 서비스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